멈출 수 없는 영적 무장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자기 백성들이 온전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바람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온전한 사람이 되고 또 이렇게 장성한 분량의 믿음에 충만한 데 이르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진리의 말씀들, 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듣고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듣고 깨달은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듣는 것만으로도 안 되고 듣고 깨닫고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 갈 수 있는 거예요. 또요, 그렇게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지만 또 하나 사랑으로 그 진리의 말씀을 세상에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듣고 깨달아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그 적용된 하나님의 말씀, 그 십자가의 부활의 말씀을 세상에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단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바라시는 건데, 사단은 그리스도인들이 성장하는 것, 그리스도인들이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 또 그리스도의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을 방해하는 거죠. 그렇게 성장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늘 그 자리에 머물러 있거나 뒤로 계속해서 물러가길 원하는 거예요. 성장하기보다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기를 원하고 더 이상 자라지 않는 거예요. 충만함이 아니라 그냥 우리 하나 가까스로 구원 얻을 정도, 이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단은 그리스도인이 성장하는 걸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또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들을 끊임없이 방해하죠. 그리스도인들이 성장하지 않으면 복음 증거하는 일은 불가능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단은 우리가 성장하고 복음 증거하는 것을 끊임없이 방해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끊임없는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과 성도들을 시험하는 거죠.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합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는 거예요. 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간계를 통하여 신자들을 끊임없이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불화살을 쏘고 속임수와 간계로 우리를 실족시키게 하고 우리를 시험에 들어서 그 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헐떡거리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믿음이 장성해지는 것, 또 그리스도로 장성한 믿음에 충만한 데 이른다는 건 에베소서 우리가 먼저 살펴본 것처럼 에베소서 4장 14절의 말씀이에요. PPT를 올려주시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이는 우리가, 앞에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마귀의 간계와 속임수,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는 거죠. 막 요동치게 만드는 거예요. 하루도 평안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흔들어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마귀는 이런 걸로 한 거죠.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이 마귀의 간계와 속임수, 그리고 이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영적 무장을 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13절부터 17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한다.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제가 취해야 한다, 입는다 이 말의 의미는 물러서지 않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우겠다고 마음에 결단하는 게 취하는 거죠. 여러분, 전쟁에 나갈 사람이 갑옷을 입지 않는 건 싸우겠다는 의지가 없는 거예요. 그냥 맨몸으로 나갔다는 죽으러 가는 거고요. 싸우겠다는 의지가 없는 거죠. 결연한 의지로 갑옷을 입고 나가겠다는 건 물러서지 않겠다, 내가 적과 싸워 승리하겠다는 마음의 결단이 있는 거예요. 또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한다는 이 의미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싸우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의 결단이 들어있는 거예요. 취한다는 말의 의미 자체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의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두 개 살펴본 것처럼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이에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복음의 신발이죠. 평안의 복음에 준비된 신발을 신는 거예요. 또 이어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이 6가지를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 진리의 허리띠와 의의 호심경에 대해서 잠깐 살펴봤는데, 잠깐 복습해보면 여러분, 영적 전쟁의 승패는 무엇으로 그 중심을 삼을 것가 결정되는 거예요. 무엇으로 딱 중심을 잡을 것이냐? 나의 힘이냐, 나의 능력이냐, 우리의 경험으로 중심을 삼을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 진리로 우리의 허리띠를 둘러맬 것이냐, 그 중심을 무엇으로 삼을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의 중심을 잡으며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으로 허리띠를 둘러매는 것이 그 첫 번째 준비를 갖추는 시작이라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는 여러분, 의의 호심경이에요. 의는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있는 조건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받아주신 조건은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러니 여러분, 의의 호심경을 우리의 가슴, 흉배의 양쪽으로 붙인다는 것은 사단은 우리의 마음에 끊임없이 참소하고 우리를 정죄하는 거예요. 이 사단의 고소에 당당하게 맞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순간에 마틴 루터가 말한 것처럼 위대한 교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데 믿는 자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께 전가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은 죄인인 우리에게 전가된다. 믿는 우리에게 전가된다. 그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오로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마음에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한 발 한 발 나가는 거죠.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삶의 문이 열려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문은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삶의 문이 열렸고 어둠의 권세는 이제 우리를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보혈의 능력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원수가 끊임없이 참소하고 우리를 고소할지라도 원수가 끊임없이 날 정죄할 때도 우리는 의롭게 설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의의 호심경을 앞뒤로, 의의 흉배를 앞뒤로 붙인 거죠. 그런 여러분, 우리에게 더 이상 뭐가 없어요? 정죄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주보혈 아래 있으면, 의의 호심경을 흉배에 붙이고 있으면 사단의 어떠한 정죄와 고소에도 우리는 의롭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아직도 저와 여러분 우리 자신이나 세상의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의로움에 갇혀 살고 있는 거예요. 진리의 허리띠가 아니라 의의 호심경이 아니라 여전히 내 힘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여전히 사단의 권세 아래 살아가는 것이고 마귀의 간계와 속임수에 빠져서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진리의 허리띠로 우리의 중심을 잡고 의의 호심경으로 우리의 흉배에 붙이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15절에 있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라고 하는 말씀의 세 번째입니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을 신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신발, 평안의 복음의 신발. 여러분 신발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여러분? 네. 우리 장애 성도가 날마다 하는 말이 패션의 완성은 신발이다, 뭐 날마다 이러는데, 신발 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신발. 신발하면 좀 편안해야지요. 여러분, 신발이 불편하면 여러분 걸어가기도 어렵고 힘들지요. 제가 자주 가는 산책길이 있는데 그 거리가 한 왕복 10km 정도 되는데 거기를 걸어가면 가끔 맨발로 걸어가는 분들이 계세요. 신발을 다 벗고 양말도 벗고 맨발로 거기가 흙길이라 맨발로 걸어갑니다. 뭐 이렇게 유리 같은 것도 없고 다칠 것도 없길래 맨발로 달려도 지압 효과도 있고 이렇게 잘 걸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맨발은 산책, 좋은 길에 산책 정도는 가능하지만 맨발로 일상생활은 불가능합니다. 예전에 제가 예수전도단 교육받으러 갈 때 거기 오셨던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이사야서의 말씀에 있는 말씀을 읽고 내 발에 신을 벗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맨발로 다니셨어요. 그래서 교육하러 오셨는데 이렇게 양복을 입고 쭉 오셨는데 맨발로 들어오세요. 맨발로. 지하철 타실 때도 맨발. 그걸 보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신 거예요. 그분은. 내 발에 신을 벗으라, 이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받으시고 그렇게 벗고 6개월 동안을 다니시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맨발로 다니는 거 얼마나 고통이에요. 발바닥에 뭐가 어떻게 될지, 작은 거에 찔려도 얼마나 그 고통이 심한지 여러분 아실 거예요. 여러분, 평상시의 삶에도 편안하고 안전한 신발이 중요한데 전투하는 군인에게 있어서 신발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발이 편안하지 못하면 오랜 시간 보행할 수도 없고요, 뛸 수도 없어서 잘 싸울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 가끔 전쟁터에 가면 발바닥에, 땅바닥에 뭐 같은 거 해놔요? 빼죽한 걸로 이렇게 대나무 깎아서 보병들이 올 때 그렇게 쫙 깔아놓죠. 그래서 여러분, 그걸 밟고 발을 밟으면 발이 다치면 행군이 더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쟁을 올바르게 수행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발은 전투력과 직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 이 에베소서 있을 때 로마 군인들은, 여러분 로마 군인들의 신발 기억나십니까? 그 로마 군인들이 나온 전쟁에 보면 이렇게 신발을 발목 위에까지 메고 바닥에 있고 발은 드러나 있죠. 근데 그 바닥에 보면 7.5cm 정도의 송곳 같은 쇠못이 발바닥에 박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신발은 공격용도 되고 안전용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벽들이 이렇게 금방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빼죽하게 올라왔는데 그 안에 동그랗게 쇠가 박혀 있어서 그런 것을 밟아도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미끄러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방어용이 되지만 또 그것이 이렇게 강한 게 있어서 그 신발 신은 걸로 발로 차면 한 대 맞으면 쇠몽덩이에 맞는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강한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격용과 안전용으로 신발을 만들었다고 해요. 로마 군인들이 아주 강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은 영적 무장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세 번째 신발에 대한 비유를 들고 있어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준비한다는 이 말이 뭐냐면 복음을 증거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아까 의의 허리띠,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이제 복음을 증거할 준비를 하는 거예요. 뛰어나갈 준비를 하는 건데 맨발이 아니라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발을 신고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이 말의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안에 함께 우리 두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평안의 복음의 신발이 주는 첫 번째 의미는 담대함입니다. 담대함. 여러분, 아까 제가 신발에 대해서 전투효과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제가 군대 얘기하면 우리 아들이 되게 싫어하는데, 방이가 군대 얘기한다고. 네. 여러분 혹시 열병식 아십니까? 열병식? 군인들이 하는 열병식 행진하는 모습을 보면 군인들의 전투력과 사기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또 사람들이 걸어가는 발의 움직임을 보면 그 사람의 뜻과 의지가 들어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들어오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보면 그 사람의 영적, 육적 상태를 가늠해 볼 수 있죠. 여러분, 아이들이 기분 좋으면 어떻게 해요? 막 선물, 어린이날 선물 주고 막 아빠 오빠가 잘해주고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면 막 까치발을 뛰고 공중공중 뛰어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 말은 뭐예요? 지금 그 걷는 모습만 봐도 그 사람이 지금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알 수 있어요. 그러나 기분이 좋지 않거나 힘이 들 때는 어떻게 해요? 걸음이 여러분 흐느적 흐느적 거려요. 힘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군인들의 이 걸음걸이만 봐도 그 군인의 사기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는 조건 중에 하나가 뭐예요? 담대함이에요. 두려움이 없어야 해요. 여러분, 군인들이 전쟁도 하기 전에 두려움에 빠지면 그 전쟁은 나갈 수도 없을 뿐더러 나가더라도 패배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군인을 부를 때 뭐라 그래요? 300용사를 부를 때 그렇게 부르십니다. 가정에 염려한 사람, 결혼한 사람, 집 뜯어본 사람 다 돌아가라고 말해요. 왜요? 전투에 나갈 힘이 없는 거예요. 생각이 많아져서 두려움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가끔 이런 거 봅니다. 두려움 없이 담대한 군인들이, 예? 담대한 군인들이 그들보다 수적으로 많은 군인들을 상대로 승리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예? 여러분, 영화 300에 있는 것처럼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 좁은 길에서 물론 전투의 그 상승 효과도 있었지만 그들은 정말 그 큰 군대를 맞이하면서도, 페르시아 군인을 맞이하면서도 그들에겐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런 담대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주님이 준비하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신을 순간, 이 신발을 신는 순간 우리 안에 어떤 것이 생기는 거예요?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발을 딱 신는 순간 우리 안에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 믿음의 선진들이 복음을 증거하는데 거침이 없었던 것처럼, 선교사님들이 우리에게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을 증거하는데 거침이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복음의 신발을 신는 순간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100m 달리하는 사람이 운동화 끈을 물면서 담대함이 생겨서 달려나갈 수 있는 것처럼 이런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복음이 뭐예요? 평안의 복음이라고 말하는 이 복음이 뭐예요? 십자가와 부활인 거예요. 여러분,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었다는 건 어떤 거냐면 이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아는 거예요. 또 부활의 주님을 만난 자들이 그 마음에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을 신는다는 것은 십자가와 부활의 의미를 가슴 깊이 새기고 경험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복음의 신발, 하나님께서 준비한 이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는 순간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도, 전쟁터와 같은 세상 속에서도 두려움 없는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게 없으면 작은 파도만 보면도 찬양 가사, 찬송가 가사처럼 마음이 졸여서 두근거리는 거예요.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는 거예요. 그냥 뒤로 물러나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 이 십자가의 부활, 주님께서 준비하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이 신발을 신는 순간 두려움 없는 담대함이 우리 안에 생겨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복음의 신발을 신는 순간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어디든 달려갈 수 있는 거예요. 그 길이 산길이든 물길이든 불길이든 달려갈 수 있고 높은 곳도 거침없이 달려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찬양의 가사처럼 그런 사람들이 밟는 모든 땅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하는 곳이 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박국 3장 16절과 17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의 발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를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아까 제가 아이들이 신나서 깡충깡충 뛰는 것처럼 주님께서 준비하신 이 복음의 신발을 신는 순간 여러분, 거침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슴은 높은 곳을 잘 올라가요. 우리는 높은 곳 올라가는 게 어렵지만 사슴은 두 발이 갈라져 있어서 짤뚝해서 사슴은 그 모래밭 같은 높은 곳도 막 성큼성큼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신다. 두려움 없이 어디나 뛰어갈 수 있고 달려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평안의 복음의 신발에 하나님이 준비한 신발을 신고 세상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신발을 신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것이 아니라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을 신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이런 담대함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평안의 복음의 신발이 주는 두 번째 의미는 생각의 유연성입니다. 여러분, 가끔 전쟁에서 실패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거냐면 지휘관이 자기 생각 속에 갇혀 있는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요즘 아이들이 말하는 꼰대 같은 사람. 앞뒤가 꽉 막힌 지도자는 전쟁에서 승리하기가 어렵습니다. 자기의 생각에 갇혀 있으면 그 범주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프랑스 군대는 뒤로 물러나는 걸 해본 적이 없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뒤로 물러나는 건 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후퇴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프랑스가 독일군에게 할 때 후퇴하지 못해서 그냥 전멸해버려요. 일부 후퇴도 있어야 되는데 그들에게 후퇴는 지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생각이 유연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어떤 상황이 우리 앞에 놓여질 때 우리의 생각이 유연해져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이 유연한 사람은 문제를 만났을 때 마귀가 간계와 속임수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할 때 대처하는 능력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지식은 한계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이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면 생각이 유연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고정관념이나 자기의 경험에 집착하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어요. 왜요? 마귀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작은 사고에 갇혀 있으면 마귀의 간계와 속임수를 이길 수 없다고요. 자꾸만 생각 속에 갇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생각이, 나의 경험이, 내가 경험한 모든 것이 틀렸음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평안의 복음에 준비된 신발을 신는 거예요. 오직 나의 것이 아니라 내가 준비한 신발, 내가 편안한 신발을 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한 것을 신고 싸움에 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는 거라고요. 여러분, 좋은 교회, 좋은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좋으세요? 여러분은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여러분, 자기 방식, 자기 고집만 주장한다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 아니에요. 좋은 교회 아니라고요. 내 방식이 옳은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이 네 방식이 틀렸다고 말하는 순간에 내 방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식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방식이 옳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가 주님이 명령하신 그 방식, 주님의 행하시라고 하는 방법대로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생각이 유연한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 유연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못 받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는다기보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에 갇혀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의 사고와 틀에 갇혀 있는 거예요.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신발을 신지 않고 내 편한 신발만 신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생각에 자꾸 갇히게 만든다고. 사단은 우리의 생각이 자꾸 작은 것에 편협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 생각의 틀을 뚫고 이 생각의 틀을 깨고 우리에게 자꾸만 생각에 편협한 생각을 넣어주는 마귀와 속임수와 간계를 발로 콱콱 밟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은 우리를 아주 작은 자로 만들어 버려요. 편협한 사람으로, 아주 소심한 사람으로 우리를 자꾸 만들어 버린다고요. 하와에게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는 그 작은 생각밖에 놓아주지 않는 거예요. 그 수많이 있는 그 에덴 동산에 있는 수많은 과실을 바라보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선악과에만 집중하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이게 편협한 생각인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자꾸 흔들어 버리는 거라고요. 우리가 낮은 자존감에 살아가도록 그렇게 우리를 자꾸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사단의 궤계를 발로 밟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6장 20절 여러분이 들어보신 말씀처럼 세 번째 성경으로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평화의 하나님께서 곧 사단을 쳐부수셔서 여러분의 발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여러분, 뭐라고요? 사단을 쳐부셔서. 우리의 생각 속에 갇혀있는 이 모든 생각들, 유연하지 못하는 이 생각들을 깨트려서 그 생각을, 사단에 추는 생각들, 그 사단을 우리의 발밑에 밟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깨어져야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줄 수 있고, 우리의 고정관념이 무너져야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복음 증거하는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깨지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듣는 들꽃들이 생각이 유연해지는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을, 준비한 신을 신는 것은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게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된다고요? 유연해져야 한다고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유연해지고 두려움 없이 담대함으로 나가야 우리를 속이려는 마귀의 간계와 속임수와 유혹을 이길 수 있고, 그 마귀를 우리의 발 앞에 밟어 짓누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평화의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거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 가지 함께 했는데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신발을 신는 것은 14절로 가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즉 서서. 여러분, 이 세 가지는 굳게 서기 위한 도구예요. 신발을 신고 진리의 허리띠를 메고 의의 흉배를 가슴에 붙이는 건 이제 굳게 서기 위함이라고요. 마귀의 간계에 서기 위한 거예요. 다음에 나오는 이 세 가지는 이제 그 굳게 서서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이 공격적인 것들을 막아내고 다시 그걸로 부셔가는 거라고요. 이 세 가지가 진리에 서기 위한 거라면, 굳게 서기 위한 거라면, 이제 방어용 무기라면 앞으로 세 가지는 공격적인 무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이제 묻고 섰으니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사단의 공격을 맞서 싸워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함께 더 세 가지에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